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빠르게 변하고 있는 글로벌 코인 흐름을 정확하게 전달드리는 코인토피아 윤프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날카로운 정보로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2025년 5월 시장 전반에는 조정 흐름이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명확한 방향성을 찾지 못한 채 횡보 중이고요. 다수의 알트코인들도 유사한 분위기 속에서 특별한 움직임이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와중에도 조용하게 의미 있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최근 시바이누와 관련된 뉴스는 이전보다 확연히 줄었고요. 커뮤니티 분위기나 검색 트렌드도 상대적으로 조용한 모습인데요. 그런데 이런 침묵이 오히려 낯설게 느껴질 정도로 데이터를 한번 보면 내부에서는 분명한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부분은 시바이누의 보유자 수입니다. 2022년 말 등장한 이후로 현재까지 시바이누를 보유한 지갑 수가 무려 150만 개를 넘어섰는데요. 이 수치는 단순히 유행하는 토큰을 보유하는 수준을 넘어서 시간이 흐를수록 장기 보유자와 커뮤니티 결집이 더욱 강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루 기준 거래량이 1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전일 대비 40% 가까이 급증을 했는데요. 가격이 소폭 조정이 됐음에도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했다는 점에서 이 구간에서는 실질적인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해석으로 보입니다. on-chain 데이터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누적 전송 건수는 이미 1,500만 건을 넘어섰고요. 이는 단순 보유를 넘어서 실제로 지갑 간 이동이나 DApp 연동, 그리고 거래소 간의 이동 등 실사용이 지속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도 최근 시바이누는 단기적인 바닥 다지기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특정 가격 지지선에서 반복적으로 반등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는 대량 매도 이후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세가 만들어지는 V자형 흐름도 관찰이 되었습니다. 특히 거래량의 감소는 매도세 소진을 의미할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은 흐름은 하락세 이후 일정 수준에서 안정화 구간에 진입했다는 신호로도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전형적인 상승 전환 패턴으로 알려진 아담과 이브 패턴까지 나타나면서 주요 저항선 돌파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50일과 100일 그리고 200일 이동평균선을 모두 상향 돌파한 상태이고요. RSI 지표도 중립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과매수 구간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상승 전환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수급 구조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한 on-chain 분석 플랫폼에 따르면 현재 거래소 내 시바이누 보유량은 역대 최저 수준까지 감소를 했습니다. 이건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매도 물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음을 의미하는데, 수요가 유입될 경우 공급 부족에 따른 급등 가능성이 커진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선물 시장도 예외는 아닌데요. 최근 2주간 시바이누의 미결제 약정은 40% 이상 증가를 했고, 현재는 약 1억 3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이 롱 포지션에 묶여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투기보다는 중장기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꾸준하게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이 됩니다. 네, 이와 함께 시바이누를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투자자들의 비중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전체 보유자의 78%가 1년 이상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단기적인 시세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프로젝트 자체에 대한 신뢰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그런 투자자층이 여전히 많다는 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보유자들은 현재 손실 구간에 조금 머물러 있고 신규 유입은 다소 둔화되고 있지만 기존 보유자들의 매도는 활발하지 않다는 점에서 시장 내 공급 압박은 오히려 줄어들 수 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 역시 CD 시퀀셜 기준으로 시바이누의 매수 시그널이 발생했다고 밝혔는데요. 중기적으로 약 60%에서 최대 2배 수준까지 상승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네, 이처럼 수급과 기술 분석 측면에서 강한 반등 시그널이 동시에 포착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바이누는 단순히 가격이 저렴한 자산이라는 이미지를 넘어서 실체 있는 구조와 생태계를 갖춘 프로젝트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시장에서는 시카고 상품거래소인 CME에서 시바이누 선물 상품을 출시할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화제를 모은 바가 있는데요. 이 소식이 처음 등장한 이후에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현실적인 가능성과 시장에 미칠 영향을 두고 다양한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과거 리플이나 이더리움 같은 코인들이 선물 시장에 진입한 직후에 본격적인 제도권 수요가 유입되었던 흐름을 생각해본다면 시바이누 역시 그런 경로를 밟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와 관련해 코인게이프는 현재 시바이누의 기술적 패턴으로 double bottom 구조와 함께 강한 반등 신호가 동시에 관찰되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특히 차트상에서 나타나는 주요 넥라인 저항을 돌파하게 되면 다음 목표선으로 연결되는 시나리오가 자연스럽게 형성된다는 의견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물론 모든 차트가 그렇게 흘러가지는 않지만 이 시점에서의 기술적 신호가 과거 급등 구간에서의 패턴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점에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은 단순한 수치보다 투자자들의 심리나 분위기에 따라 좌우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바이누 역시 과거에도 그랬듯 숫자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자주 반복돼 왔습니다. 최근의 정적도 그런 흐름 중 하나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의 이 신호들을 조금 더 면밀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 시점입니다. 한 기사에서는 2020년 초기에 시바이누에 단 $1,000를 투자한 사람의 자산이 25년에는 현재 기준으로 약 29억 달러에 이르렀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심지어 과거 최고가를 기준으로 보면 이 금액은 1,000억 달러를 넘긴다는 계산도 나왔습니다. 물론 이건 매우 예외적인 사례일 수 있지만 그만큼 시바이누가 가진 확장성과 시장 충격력은 가볍게 볼 수 없는 수준이라는 걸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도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의 틀을 넘어서 자체 생태계를 중심으로 꾸준한 확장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시바리움의 누적 예치금은 350만 달러를 넘었고요. 자체 거래소인 시바스왑의 거래량은 최근 한 달 사이 약 43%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건 기술적인 개발뿐만 아니라 실제 사용자 기반이 유입되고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적으로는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실사용 확장은 자연스럽게 시가총액 경쟁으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은 약 88억 달러, 도지코인은 약 330억 달러로 아직 큰 격차가 존재하지만 2021년에는 실제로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의 시총을 일시적으로 추월했던 전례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시바이누의 공급량을 고려했을 때 약 3배에서 4배 정도 상승이 이루어진다면 도지코인의 현재 시총과 비슷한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지코인이 기록했던 과거 최고 시총에 도달하려면 약 8배 이상의 상승이 필요하다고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이 수치는 시바이누의 과거 최고가와 비교해도 전혀 비현실적인 수준은 아니라는 점에서 상승 여력은 여전히 충분하다는 판단입니다. 근데 이러한 전망은 단기적인 가격 흐름뿐만 아니라 시바이누가 어떤 철학과 구조 위에서 운영되고 있는지를 봤을 때 더욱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실제 커뮤니티가 자발적으로 구성하고 운영하는 완전한 탈중앙화 생태계를 지향하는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바이누는 가격 차트만 놓고 봐도 상승 여력이 충분한 상황이지만 보다 중요한 건 그 안에서 실제로 무엇이 움직이고 있느냐는 점입니다. 즉 단기 반등을 이끌 수 있는 이벤트성 요인보다는 생태계의 확장성과 실사용 기반이 더욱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되고 있다는 뜻인데요. 현재 시바이누는 단일 토큰이 아닌 시바이누와 본, 그리고 leash라는 세 가지 토큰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바이누는 생태계 내 기본 통화 역할을, 본은 거버넌스 기능을, leash는 커뮤니티 참여자들에게 보상과 권한을 제공하는 구조인데요. 이 세 토큰은 각각의 목적에 따라 분리되고 있으면서도 전체 시바이누 생태계 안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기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바이누는 DeFi와 NFT, 그리고 메타버스 등 블록체인 기반 기술이 실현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영역에 손을 뻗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보여주는 최근 흐름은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나 커뮤니티의 결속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구조적 전환점에 가까운 모습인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새롭게 부상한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파생상품 시장에 대한 진입 가능성과 관련된 시나리오들입니다. 이 주제는 단순한 기대감 차원을 넘어서 실제 제도권과 연결될 수 있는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시바이누가 구축해온 생태계적 기반과 그로 인해 기대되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한 분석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밈코인이라는 태생적 한계를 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생태계를 점진적으로 확장해온 프로젝트인데요. 단순하게 커뮤니티 중심의 재미 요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사용성과 연동되는 구조를 마련하고자 다양하게 전략을 실행해왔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 바로 토큰 소각 구조인데요. 시바이누는 거래 수수료 일부를 자동으로 소각하는 구조를 도입함으로써 유통량을 지속적으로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방식은 시간이 지날수록 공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구조적 희소성을 만들어내면서 장기적으로는 가격 상승 압력을 굉장히 많이 높이는 중요한 메커니즘으로 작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자체 확장망을 기반으로 한 L2 네트워크의 도입과 DApp 파트너십의 확대, 그리고 NFT 플랫폼 연동 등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활동들은 시바이누가 단순히 토큰 하나에 머무르지 않고 블록체인 상의 다층적인 생태계로 꾸준하게 확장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더해 선물 시장에서는 이미 시바이누의 미결제 약정 규모가 상당히 증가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소문만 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롱 포지션에 대한 수요가 숏 포지션보다 높다는 펀딩 비율도 이러한 분위기를 뒷받침하는 그런 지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커뮤니티에서 발표한 새로운 시도들이 더해지면서 또 다른 국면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시장 예측기관인 텔레가오는 시바이누가 2030년까지 현재보다 약 50배 이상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은 건데요. 물론 이 분석은 일정한 조건들이 충족됐을 때의 최대치에 해당되는 거지만 과거 수백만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던 만큼 단순한 추정으로만 보기에는 어려운 수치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시바리움이라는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블록체인이 있는데요. 이 시바리움은 단순한 확장성 개선을 넘어서 시바이누 생태계 안에서 실제로 송금과 결제, 그리고 게임 유틸리티와 커뮤니티 참여 등 모든 transaction 기반이 되는 핵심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시바리움의 누적 지갑수가 2억 개를 넘어서면서 on-chain 활동이 실제 사용자 중심으로 확대되고 있다는 정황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점은 시바이누가 단순한 시세 움직임에만 의존하지 않고 꾸준하게 실사용 기반을 다져왔다는 것을 증명하는 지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공개된 시바페이는 그런 변화와 흐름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인데요. 시바페이는 기존의 중앙화된 결제 방식과는 다르게 제3자의 개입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on-chain 기반 결제 구조로 설계가 되었고요. 자산을 직접 보관할 수 있는 self custody 방식이라는 점도 전통 결제 시스템과는 뚜렷한 혁신적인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시바페이는 단순한 실험적 시도가 아니라 현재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장에서 제기되는 실험적인 문제들, 예를 들어 자금 동결이나 수수료, 처리 속도 문제 등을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런 결제 시스템의 등장과 동시에 에릭 트럼프와 같은 인물의 발언이 더해지면서 시장 내 주목도가 더욱 높아졌다는 점인데요. 그는 최근 행사에서 은행이 10년 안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발언을 통해서 전통금융 시스템의 불안정성을 지적을 했고요. 이런 시점에서 시바페이의 등장은 단순한 타이밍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순한 기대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on-chain 데이터와 기술적 신호, 그리고 외부 트레이더 및 기관의 관심까지 이 모든 게 결집되면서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시장 흐름을 형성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가격 자체는 여전히 낮게 형성돼 있어서 투자 접근이 굉장히 용이한 수준이지만 그 이면에는 구조적 반등의 모든 조건이 차근차근 갖춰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더욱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시장은 조용할 때 움직이는 법입니다. 지금은 단순한 밈코인이라는 틀을 넘어 하나의 구조적인 자산으로 시바이누를 다시 한번 바라봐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더 깊은 시장 전략을 담은 전자책과 이번에 분석이 다 끝난 4월 급등할 코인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숫자 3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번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강하고 깊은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토피아 윤프로였습니다.